맥모닝 to you, 맥모닝 to you. 어, 유튜버 구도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게 맛있어. 먹어볼래?
음, 괜찮아. 많이 먹었는데.
아, 그래?
나는 맥모닝의, 난 맥모닝의 핵심은 해시브라운 어때?
단호하, 단호하네. 어, 나 차 시동 안 끄고 왔나 봐. <laughs> 카메라 돌리는 거 개웃겨. 야, 그렇게 관종처럼 보이냐? 맛있다. 어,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요?
참 컬러풀하고 즐거운걸?
무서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laughs> 여기 장미도 있다. 아니, 처음 와봐.
어? 이거 살.
그거 귀엽다. 얘 이름 뭐야? 데이지인가? 얘 예쁘다, 얘 예쁘다.
몰라.
나 이런 거 좋아.
아, 귀여워. 언니, 나 이거 하나 살래.
다 다른 종류.
아, 근데 꽃이 예쁘니까 괜찮아요.
음. 예, 만 원이요.
만 원이요.
네, 마트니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거의 띵띵 수준 아니야? <laughs>
내가 지금 집에 있는 화장
와, 애도 이쁘다. 우와, 색깔 너무 신기하다. 염색한 건가?
그치? 물 들인 거겠지?
여기 장미 맛집이다.
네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깔끔하게.
저 튤립이야? 오,
음, 너, 너 눈 비싸구나.
잘 있어.
비싼 것 때문에 잘 알아보는 거.
아, 꽃향기가 좋아요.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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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죽.
거베라. 나 거베라 좀 안 해.
무섭게 생겼어.
이게 노란 화분이 어울릴까?
무슨 어떤 어느 정도로 노래?
아까 그 장미 색깔 같은 거?
황동의 황동 느낌 나는 유리색이야.
아, 꽃이 사고 싶긴 한 거지? <laughs>
여기 한번 더 와볼게. 있는데 내가 너무 많이 키웠어.
퐁퐁이 사, 퐁퐁이.
근데 제 물건 예쁜데?
네.
미시안이 색깔이 다양해 요즘에.
이거 그 꽃병 예쁠 것 같은데?
응, 근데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무슨 꽃병인지 모르겠지만.
이것 좀 나눠줄게.
음.
<laughs>
괜찮네.
이건 약간 좀 꽃병까지, 꽃병, 그 꽃병에 꽂으면 올드해 보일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어울리긴 어울리지 않을까?
그럼 답정너니까 그냥 사.
너랑 비슷한 색깔.
<laughs>
아니야, 이거 골라고 나보냐? 아니야. 아까 카페 어쩌고 거 갈거나? 근데 그게 얘 너무 얘 너무 귀엽다. 얘 너무 신기해.
누구 얘?
아니 그 옆에 왼쪽에 있는 어.
얘? 얘?
아 진짜 예쁘생겼다.
얘 토끼 같아. 하워시, 야 얘가 얘가 하워시아구나.
아, 오 예쁘다.
나 이거 크레이지 가든에서 봤어.
맞아, 나도 맞아 맞아.
이거 역광 역광으로 보면 이쁘다고.
진짜 예쁘다.
예쁘네.
블랙하우스라고 얘기라.
어, 쟤네들 되게 예쁘다.
졸깃탱구리.
근데 저런 애들이 요새 되게 유행하고 인기 많은 애들인데 둘 다 쟤네한테는 관심이 없네.
이거 이거야?
헐.
응, 저렇게 무늬 있고 알록달록하고.
어, 요즘, 요즘 이런 무늬종이 인기 있더라. 나는 근데 내 취향은 아니야.
응. 아, 진짜?
사장님,
네.
돈 받아주세요.
나도 근데 이차야지 돼. 천 원짜리 부족.
아, 지금 없어?
어, 없어.
사장님, 계좌 이체해드릴게요. 육천 원.
아, 근데? 그치? 우와. 그림자까지 예뻐.
진짜 여기 회사면 좋겠다. 근데 이 근처에는 회사는 아까 많이 안 보이던데? 아까 그 알앤디 캠퍼스였고.
까꿍.
쉽지 않은 느낌이야.
음.
바쁠 때는 절대 그
헐. 헐. 왜 저러고 서 있는 거야?
벌레 같은 건 좀 하니까.
무아지경이야, 지금.
그거 왜 찍어?
어? 오시오 이발이 웃겨서.
그랬다. 아이고. 아유.